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합격의법학원에서 행정사, 행정법을 맡고 있는 고영동입니다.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법과대학을 나와서요. 어, 학사는 거기서 마쳤고, 또 일반대학원에서 석사까지 마쳤습니다. 그리고 중앙대학교에서 어, 박사과정까지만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대학에서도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강의를 시작한 것은 여기 실, 이 옆에 신림동에서 사법시험, 음, 행시외시 애들, 원래 행정법이 이 차 과목이 있어서 어, 논술식으로 시험을 봤어요. 그게 이제 일 차 과목은 여러분들 보시는 민법, 행정법, 행정학 같은 것을 옛날에 사법시험 시절에는 민법, 헌법, 형법 이렇게 삼 법하고, 어, 그 다음에 뭐 국사, 한국사 이런 거 봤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일 차가 되고 나서 이 차로 올라오면 이제 행정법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 사실은 그때 당시는 이제 비법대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법대생들인데 일 차 시험 합격을 했어요. 사, 민법, 헌법, 행정, 그 민법, 헌법, 형법 이렇게 해서 삼 법 다 마치고 일 차 시험 여러분들처럼 합격을 하고 올라왔는데도 행정법을 하면 애들이 쓴물을 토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법과대학 나오고 사법시험 일 차 합격한 애들도 논술식 쓸 때 울면서 공부를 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이제 어, 논술식이라는 거는 장점이 모르면 안 쓰면 됩니다. 감점만 감수를 하시면 돼. 이거 모르는 거 계속 거짓말 쓰면 이제 과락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학설은 아는데 판례가 기억이 안 난다. 안 쓰시면 돼. 그러니까 판례 배정된 점수만 깎이면 되겠죠. 그럼 이제 백 점부터만 깎이면 어떻게? 사십 점만 넘으시면 됩니다. 실은 사십 점 안 넘어도 돼요. 객관적으로 제 기억으로는 사십 점이 안 넘어도요. <clears throat> 내 객관적인 점수는 삼십오 점이야. 근데 다른 애들이 다 망했어. <laughs> 그러면 점수가 <laughs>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이라는 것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긴장 풀어드리려고 말씀드린 거고, 어, 그 행정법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행정사예요. 행정사. 행정사니까 일 차 시험을 딱 합격을 하시고 이 차 시험을 합격을 안 하면 그거는 행정사가 아니라 그냥 일 차 합격생에 불과한 거예요. 근데 이 차에 들어가면 제가 옛날에 가르쳤던 사시 이 차 준비생 같은 상황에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일 차를 공부할 때 객관식으로 막 앞자 따서 외우고 그렇게 하면은요, 이 차는 망해요. 손도 못 댑니다. 일 차는 찍고 나오기라도 하지, 이 차는요, 어, 멍했다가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알아요, 본인이. 아, 나는 다음 기회에 그러고 와요. 근데 그 다음 기회가 어떻게 되느냐? 일 차를 또 봐야 돼. 일 차는 또 어떤 의미냐? 객관식이다 보니까요. 논술식처럼 모르면 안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모르면 <laughs> 몰라도 답을 내야 돼요. 그죠? 오지선다에서 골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더 어려, 이 차보다 어려운 게 뭐예요? 일 차예요. 이 차는 모르면 안 쓰면 되지만 또 공부할 때도 쓸 만큼만 자기가 공부할 분량 조절이 가능해요. 근데 일 차는 어디서 나올지 몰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모르니까 아, 나는 이 문제 패스가 아니라 거기서 무조건 찍기라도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일 차를 공부하는데 행정법의 양이 작냐? <laughs> 어, 객관식은요. 주관식은 쓸 부분만 준비하시면 되는데 객관식은 저기 지엽적인 게 많이 나와요. 그럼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일 년 남짓한 혹은 이제 일 차 같으면은 한 내가 칠 개월, 뭐 육 개월, 팔 개월 이 기간 동안에 음, 다른 사람보다 더 우위에만 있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행정법을 전공한 전문가를 뽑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항상 본분을 어, 잊으셔서는 안 되는 게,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대학 가서 뭐 연구하면은 행정법 전문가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정해진 시간을 딱 던져준 거예요. 정해진 시간을 던져줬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할 거냐만 잘 체크를 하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잘 체크를 하느냐? 예습 필요 없습니다. 복습 위주로만 합니다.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웬만하면 나오세요. 학원에 나와서 제가 실제 다른 공무원이나 공무원 된 친구들도 강의를 하지만 공무원 되려는 친구들은 나와서 연애도 학원에서 하라 그래요. 놀아도 여기 와서 놀아라 그래요. 선생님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학원 아 걸리면 어차피 그때 나오지 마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방법이 많이 발전이 됐지만 그래도 판서하고 분필하고 정말 원시적이지 않습니까? 지금쯤이면 막 이렇게 막 데이터가 전송이 돼서 막 가야 되는 <laughs> 그런 때 같은데 이렇게 원시적으로 공부를 하는데 그 중에 조금 이제 발전됐다는 게 동영상, 그 다음에 귀에 꽂고 들으시는 거 이런 정도인데, 동영상은 집중력이 백분의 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강은 딱 나오시는 순간 다 잊고 여기서 그냥 죽으나 사나 세 시간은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동영상은 집에서 하다가 책상 위에 먼지 하나만 보여도 어, 딴 생각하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동영상은 도우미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정 이제 동영상으로 어쩔 수 없이 일도 해야 되고 남는 시간에 공부하셔야 될 분들은 <clears throat> 그러면 실강 듣는 거에 비해서 동영상을 백 번 들으시면 돼요. 백 번. 백 번을 어떻게 듣느냐? 듣다가 내가 기억이 깜빡 뭘 놓쳤다. 다시 뒤로 돌아가서 듣고 그런 거 하시면 안 돼. 법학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들으셔야 돼. 혹시라도 좀 젊으신 분들은 토익 같은 거 공부하신 분들 토익 이 듣는 듣기 평가 있잖아요. 그럴 때 테이프 하나 들고 다니면서 계속 듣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돌리셔야 돼. 자, 그러면 어, 일 차는 같은 기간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시간을 여러분한테 드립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후에 일 차 시험을 봐요. 그럼 일 차 시험을 보면, 자, 그 일 차 시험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지금 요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 중에서 내가 인사팀장이다. 내가 뭔가 선별을 해야 되겠다. 그럼 두 가지가 능력자를 고르겠죠. 같은 기간을 주고 뭔가 어, 능력자를 고를 거고, 그 다음에 능력자를 고르는 거 이전에 떨어지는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요, 그분들은 걸르는 거예요. <laughs> 그럼 우리는 뭐만 안 당하면 돼요? 걸름만 안 당하면 돼. 그러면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일 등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합격자 한 명 뽑는 시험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남들이 하는 정도만 하시면 돼요. 남들이 하는 정도 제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욕심이 좀 많아서 남들이 하는 것보다 조금 많이 드려요. 그래서 공부할 때는 다들 울고 해요. 시험 끝나고 나서는 다들 웃고 나와요. 그게 좋지 않습니까? 웃고 공부하고 나와서 우는 것보다는 그게 낫죠. 근데 저는 제가 지향하는 거는 사실 뭐냐면 웃고 공부하고 웃고 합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공부를 재밌게 하시는 게 좋아. 근데 당연, 다행스럽게도 행정법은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작년 수험생들한테는 조금 제가 실패를 했는데 <laughs> 하도 막 우는 소리에서 여기도 몇 분 앉아 계신 것 같아. <laughs> 근데 즐겁게 공부하시면 돼요. 즐겁게 공부하시려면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느냐? 기준을 낮추시면 됩니다. 내가 오늘 하루 공부량을 열 시간을 딱 세워놓잖아요. 매일 여덟 시간, 아홉 시간 패배감에 하, 오늘도 열 시간 못 채웠어. 이런 그런 공부하지 마세요. 공부를 어떻게 하시냐면 오늘 타이트하게 나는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만 딱 공부한다. 그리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네 시간, 난 네 시간 공부하면 일정 끝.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네 시간을 넘어가는 공부는 내가 뛰쳐나가서 놀 수도 있는데 내가 더 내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할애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럼 공부가 자, 열 시간을 세워놓고 여섯 시간 공부한 사람이랑 네 시간을 계획으로 짜놓고 두 시간을 더하는 사람이랑 어떤 사람이 합격할 것 같습니까? 어떤 사람이 즐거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자기 목표량을 뛰어넘는 듯이 공부하는 친구가 합격률이 백 배는 더 높습니다. 공부하는 과정 겁나 재밌습니다. 그리고 마치 공무원들 칼퇴근하듯이 자, 내가 네 시간 공부하기로 했다. 네 시간 땡! 자, 칼퇴근하는 애 있습니까? 안 해요. 수험생이라는 본분이 있기 때문에 네 시간을 채워도 더 어, 자기가 하게 돼요. 여기서 또 장점은 뭐냐? 네 시간을 계획을 짜놨기 때문에 네 시간에 맞는 계획은 이미 달성을 하고 나머지를 다른 시각에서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열 시간을 사는 친구는요, 열 시간을 못 채웠기 때문에 이미 계획이 깨져버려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저희 제가 공부하시는 거는 항상 공부는 첫 번째, 우리가 수험생의 본분을 잊지 말자. 공부는 어떻게 한다? 낮게 설정하고 뛰어넘는 기분으로 공부한다. 그렇죠? 재밌게 공부하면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공부량이 적을 텐데 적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하는 시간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이 와주신 거는 의욕이 막 불타서 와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에 사법시험 가르칠 때도 딱 수업을 하려고 했는데 앞에 있는 여학생이 형광펜 네 개를 딱 이렇게 쥐고 있어. 그래서 <laughs> 속으로 아, 이 친구를 어떻게 해야 무장을 해제시키지? 그래서 지금 뭐 할 건데? 그럴 때는 말하는 거 토시 하나 안 놓치고 다 적어버려. 막 속사포야, 속사포. 왼쪽에는 형광펜 네 개, 오른쪽은 농담까지 다 적어버리고 집에 가서 다음날 보니까 자기가 노트를 또 재정리를 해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면 공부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멘붕 오지? <laughs> 안 자고 다 보는데 떨어진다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 지금 여러분 삽질하러 온 게 아니에요. 삽질은 그렇게 해도 돼요. 무상무념으로 삽질을 해도 진지가 구축이 됩니다. <laughs> 근데 머리로 하는 거기 때문에 딱 각오를 하는 순간 다쳐요. 머리는 정신줄을 안 놓을 만큼만 루즈하게 편안하게 놓으시고, 엉덩이하고 발이 이제 엉덩이가 그렇게 불편하셔야 돼요. 몸이 항상 도서관이건 자습실이건 학원이건 이게 몸이 몸은 항상 일정한 패턴하에 하시고, 머리는 와서 내가 행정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세 시간 동안 양껏 놀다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돌아가셔서는 복습 위주로 하는데 복습을 하려도 할 게 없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동영상을 핸드폰 같은 거로 계속 반복해서 듣는 거예요.
그럼 어느 날 보면은요, 그 어려운 법률 용어를 내가 법률 용어로 이해하고 있어. 그런 날이 옵니다. 이게 대부분 해가 바뀔 때쯤 와요. 해가 바뀔 때쯤 와. <laughs> 좀 빠르신 분들은 십이월, 일월, 안 그러신 분들은 삼월쯤에 옵니다. 그 정도 가지고 행정법이 일 차를 다행스러운 거는 위에서부터 칼같이 몇 명 탁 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패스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행정법은 어, 충분히 원하시는 점수가 될 것 같고, 아까 좀 합격하신 분들 보니까 막 팔십 점 맞았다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팔십, 그 지금 뒷기수들한테 못될 짓 하는 거예요. 응? 적당하게 필요한 만큼만 맞으셔야 돼요. 공부하는 방법 하나, 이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공부는 어떻게 한다? 항상 법학이라는 거는 제 이제 헌법하고 행정법을 제가 가르치는데, 헌법은 홀릭이라고 제 교재가 있는데 중독성이 있습니다. 법이 재밌어요. 하다 보면 빠져들어가시면 안 돼요. 수험생은 항상 절제하는 게 있어야 돼. 두 번째, 기준을 낮춰놓으면 항상 만족스럽게 즐거운 수험생활이 될 수 있다는. 대인관계도 그래요. 우리가 어, 상대방을 대할 때, 아, 내가 제 우리 집사람하고 얘기해 드릴게요. 음. 아, 이제 내가 우리 집사람을 만나는 순간 자취생활 끝, 빨래, 음식 다 해결됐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긴장관계로 가겠죠. 기준이 높으니까 낮으니까? 기준이 높으니까. 근데 만약에 기준을 낮게 잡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씨, 혼자 자취하기도 힘든데 지금 한 명이 더 늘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막 빨래도 도와주고 그래요. 그러면 갑자기 이뻐 보여요? 안 이뻐 보여요? 음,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그, 어, 쫄, 그 사수 입장에서 밑에 애들 들어, 이름도 잊어버렸네, 이제 그 들어오는, 그, 그 들어올 때 그러잖아요. 아무것도 못하는 애를 떠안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애가 막 전투화도 닦아놓고 그러면 이뻐 보이겠습니까? 아무 이뻐 보이겠습니까? 공부도 그렇게 하세요. 기준을 낮추시고 항상 뛰어넘는 기분으로 하시면 공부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한 가지 또 말씀드리는 거는요. 아, 우리나라 법학은 독일 법학을 계수를 했습니다. 받아들였다는 뜻이에요. 독일 법학의 특징은요, 항상 앞에 총칙이나 총론을 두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판덱텐 시스템이라 그래요. 판덱텐 시스템이 뭐냐? 총론이라는 걸 앞에 항상 놔둬요. 그럼 총론이 있으면 뒤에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각론이 있습니다. 각론이라는 것은 구체적이고 세밀화된 것을 말해요. 총론은 그 세밀화된 것에 대한 공통점을 앞에다 뽑아놓는 스타일들을 얘기를 해요. 이건 이제 판덱텐 시스템이라 그러는데, 이 판덱텐 시스템은요, 어, 민법도 마찬가지고 민법 총칙, 형법 총론, 행정법 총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드리면 각론이 남자하고 여자가 있어요. 아주 이질적인 거죠. 근데 아주 이질적인 거에서 남자는 뭐 군대를 가서 일을 해야 되고 여자는 뭐 출산의 주체가 되고 뭐 이렇다고 쳐보십시다. 각 총론에는 뭐가 있냐면 이 아주 이질적인 이 두 두 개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에 공통적인 분모를 뽑아서 앞에다 놓습니다. 그러면은 사람, 남자하고 여자를 공통할 만한 용어가 사람이 이렇게 할까요? 사람. 사람이 이렇게 나와요. 그 사람이 하루에 여섯 시간 자고 밥은 세 끼 먹고 보니까 남자 여자 공통된 거죠. 자, 그런 걸 여기다가 설명을 해놓는 거예요. 근데 자, 그러면 각론이 더 구체적일까요? 총론이 더 구체적일까요? 총론은 추상적인 용어가 나옵니다. 추상적인 용어가 나오니까 법학을 공부를 해가는 순서가 이렇게 가겠죠. 사람이란 용어가 잘 안 잡혀. 그래서 계속 물어봐. 교수님하고 선배들한테. 그랬더니 야, 그 사람에는 남자하고 여자가 있고 남자 뭐 이런 얘기를 해. 근데 그거는 아직 안 배웠어. <laughs> 추상적인 얘기를 하는데 도저히 감이 안 잡혀서 막 선배들한테 물어봤더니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선생님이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는데 아직 안 배운 걸 자꾸 얘기를 해요. 뭔 말인지 모르겠어. 자, 그러면 추상적인 얘기를 하는데 예를 안 들어줘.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해요? 이야, 법이라는 거는 나하고 안 맞는 거구나. 이게 뭐냐 도대체. 제가 그 생각을 고대법대 일 학년 처음 들어왔을 때 겪었어요. 아니, 나는 나름대로 정상적인 그 교육을 받아서 대학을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땐 또 다 한문이었네. <laughs> 아니 뭐 소련 말이야 이게 뭐야. <laughs> 외계어도 아니고. 그래서 계속 여기서만 맴돌고 있는 거예요. 예, 그때 이제 뒤통수 번쩍 나게 때려줬던 선배님이 얼마 전에 그 검찰총장 하셨던 문무일 총장이셨어. 근데 그 형이 그 광주일고 고대법대 선배예요. 근데 그냥 읽으라 그래. 모르겠는데 그냥 읽으래. <laughs> 단어도 모르겠어. 어떤 건 한문도 모르겠고 막 읽으래. 그럼 무슨 얘기예요? 길을 가는데 광주에서 서울 가는데 안개가 좌우가는데 막 가는 거야. 근데 어떤 공포감이 생겨요?
지금 내가 가야 될 때에서 점점 더 멀어진다는 생각 안 들어요? 우리 운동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잘못된 습관 배면은 그거 고치는데 더 고생하잖아. 법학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막 가. 그냥 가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 딱 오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오면 이제 뭔가가 보여. 근데 왜 독일 애들이 이런 식으로 해놨을까요? 정 띄려고? 음, 왜 그렇게 해놨냐면요. 이 회독부터는 짱입니다. 이 회독부터는. 왜? 한번 갔다 왔죠. 이제 남자가 대충 뭐 무슨 일을 하는지 여자가 뭘 하는지 뭘 한번 맛은 봤잖아. 강론까지 왔다 갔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와서 보면 여기서 계속 만약 총론이 없다 그러면은 남자 설명할 때도 하루 여섯 시간 이상씩 자고 밥을 세 끼 먹고 공통된 거를 여자 설명할 때도 계속 공통되잖아요. 그럼 양이 물론 뭐 반복의 효과가 있어서 암기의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이 회독부터는 날아갑니다. 일 회독 때가 죽음이에요. 이게. 이게 판덱텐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laughs> 판덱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민법도 마찬가지고 행정법도 마찬가지고, 자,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 일 회독을 할 때는 뭐가 있나 마실 나가는 기분으로 끝까지 갔다 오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는 거예요? 자, 일 단, 일 단원이 끝나야 이 단원이 이해가 되고 이 단원이 끝나야 삼 단원이 이해가 되고 이런 강박관념을 다 버리시고 그냥 한번 일 회독 쭉 그냥 순례한다 생각하고 가시면 돼. 총칙에 나오잖아요. 그래, 어렵겠지. 총론이니까 앞에 추상적인 얘기들이 있을 거야. 도대체 뭔 말인지 용어도 어, 번역도 제대로 안 해서 이상한 용어겠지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법학은 민법이 됐건 행정법이 됐건 헌법이 됐건 형법이 됐건 일 회독이 제일 어려워요. 이 회독부터는 쉬워요, 안 쉬워요? 갔다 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예로 이렇게도 듭니다. 오늘 운전면허증을 땄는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야 돼. 미쳐버리겠죠? 그럼 핸들을 잡았는데 <laughs> 계속 가겠죠? 자, 풍경이 들어오겠습니까? 앞차 번호판밖에 안 들어오겠죠? 그 앞차 번호판이 중간에 막 바뀌는 것도 내 의지대로 바뀌겠습니까? 누가 껴들어와서 바뀌겠습니까? 그냥 막 그러고 해서 일단은 부산까지 한번 가는 게 완전 중요해. 근데 가다가 중간에 에이 어려워 하고 말잖아요. 그럼 그 친구는 끝까지 이제 부산 못 갑니다. 법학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부산을 못 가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래독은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그 강의가 십이월까지 이어지는 강의예요. 아시겠죠?
모르는 게 나오면 당연히 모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왜? 막 법률 용어가 나오는데 그래 저거였어 막 그러면 좀 삶이 어떤 사람이었던 것 같아. <laughs> 그때 내가 교도소에서 내가 저것만 알았더라도 내가 집행유예 받을 수 있는데 막 이런 생각이 나. 그런 친구들은 막 쏙쏙 들어오겠죠. 근데 <laughs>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머릿속에 안 들어오면 아, 내가 평탄한 삶을 살아왔구나. 부모님에게 감사하고 내 아내에게 감사하고 내 남편에게 감사하고 이러시면 돼요. 아시겠죠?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법은요, 크게 지금 여러 세분화시키는 법이 민법, 형법, 헌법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큰 덩어리로 말씀드리자면 공법과 사법으로 나뉩니다. 사법은 뭐냐면요, 우리 사인들끼리 사인들끼리 지켜야 될 룰을 법으로 정한 게 사법이에요. 우리가 공과 사를 구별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사인 간에는 어떤 일들이 있겠어요? 돈 빌리면 돈 갚아라 이런 게 사법이에요. 새끼 낳는 거는 네 맘이겠지만 낳았으면은 미성년자일 때까지는 네가 좀 알아서 키워야 될 의무 이런 것들, 또 미성년자인 애는 부모에게 복종할 의무 이런 것들을 정하고 있는 게 사법이고요. 그 사법을 대표하는 법이 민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 민법에서 분화가 돼서 나온 게 공법이에요. 근데 이 공법은 민법처럼 단일법전으로 딱 이렇게 한 틀이 짜여져 있는 게 아니라 역사가 짧다 보니까 막 그냥 이름에 따라서 A법, B법, C법, D법 막 이래요. 자, 그거를 통칭해서 뭐라 그러느냐? 행정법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공법하고 행정법은 동의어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를 놓고 보면 사법은, 민법은 내가 별로 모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사회생활하면서 사적인 영역이 있다 보니까 익숙하겠습니까? 안 익숙하겠습니까? 친구한테 돈 꿔주고 안 갚아도 된다고 생각하신 분 있으세요? 응? 은행에서 돈 빌리고 그거 안 갚아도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혹시라도 새끼 낳아놓고 나서는 그냥 알아서 크는 거지, 강하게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나? 우리가 되게 감이 와요. 그걸 이제 세밀화된 용어로 정리돼서 배우는 게 민법이고요. 그 다음에 공법은요, 우리가 공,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서 공직에서 생활하신 분들, 공무를 수행한다 그러죠? 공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뭐라 그러죠? 공무원이라고 그러죠? 자, 그분들은 행정법 날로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익숙하니까. 근데 공무원이 아니셨던 분들은 생활 자체가 우리가 어 조금 뭐 혼인신고할 때는 한번 가보고, 응? 뭐, 뭐 증명서 떼러 갈 때는 한번 가보고, 그래서 익숙치가 않을 뿐이에요. 근데 그 모든 베이스에 어디가 깔려있다? 민법보다 조금 특별한 걸 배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법과 사법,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 이제 사적인 영역 주로 하면은 이제 사법소사 옛날에 법무사 이쪽으로 가는 거고, 여러분들은 행정사기 때문에 행정법을 입체적으로 잘 틀을 짜셔야 돼요. 제가 그 부분을 잘 짜드립니다. <laughs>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그럼 이제 우리가 수험생의 생활 신분 안 잊고 짧은 기간에 목표량을 그 수험기간 즐겁게, 그죠? 즐겁게. 어, 즐겁게 하는 건 뭐라 그랬어요? 양을 작게 하고 계속 복습 위주로 반복을 하신다 그랬죠? 음, 그렇게 해서 저랑 같이 음, 여력이 되시면 학원에 나와서 네 시간 동안 외부와 차단된 상태에서 내가 행정법 그때그때 주제를 가지고 잘 안 들리지만 고민해보고, 안 들리면 다음에 또 계속 하루 종일 밥 먹을 때도 테이프 듣고 다니고 그날 동영상 듣고 이런 정도의 배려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행정사가 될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 행정사는 제가 이제 어, 공무원들 가르쳐보면 칠 급 시험까지는 이 차 시험이 없습니다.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육 급 이상 시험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행정사 시험은 오 급 수준의, 공무원 기준으로 하면 오 급 수준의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여러분들 지금 일 차 시험의 행정법 수준은 구 급 공무원들이 실제 칠 급 공무원들이 구 급 공무원들이 실제 치르는 객관식보다 훨씬 더 쉽, 쉽게 출제를 해줘요. 여러분들이 어, 그 캐리어 같은 것들을 조금 배려를 해서. 그럼 다만 사지선다가 아니라 칠 급 시험까지도 사지선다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몇 지선다겠죠? 오지선다입니다. 떨어뜨리면 두 개가 안 남고 세 개가 남는다는 얘기죠. 음, 그래도 다 하실 수 있어. 여러분 행정사의 지위가 어떤 거다? 오 급, 오 급 공무원에 준하는 거니까 날로 드시려고 그러면 안 돼. 그거는 지금 어, 공무원 준비하는 애들에 대해서 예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배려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일 차 시험할 때 제가 감히 이런 말씀 드리는 게 행정법 과목이 주요해요. 그걸 supporting하기 위한 게 민법이고 supporting하기 위한 게 행정학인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법을 잘 틀을 잡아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 차 가도 다 행정법이에요. 뭐 절차고 뭐건 다 행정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잡으셔서 나중에 이제 행정사가 되셔서 수험생으로서의 본분에 따라서 정해진 시간 내에 훌륭한 성적이 돼서 그래서 행정사가 되시고, 그 다음에 행정사가 되셔서 실제 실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어, 그런 노하우들을 나중에 뭐 대학 안 나오신 분들은 뭐 그때 가서 대학 마치시면 되는 거, 심지어 뭐 사이버 대학 하셔도 되고 야간 대학 하셔도 되고, 또 대학 마치셨던 분들은 대학원 진학하셔서 자기가 실제 실무에서 경험했던 것을 학교 쪽으로 피드백 시켜주고, 자, 여기 이렇게 서로 발전해 나가는 그 과정까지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뭐가 필요한 거다? 행정사가 일단 되는 거. 자, 그것까지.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 기준으로 굉장히 즐겁게 여러분들을 멱살 결의해서 원하시는 데까지 꼭 같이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자, 너무 장황하게 말씀드려줘서 감사드리고요. 남는 시간 더 유익한 시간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